보통과 삼 학년 여러분 안녕하세요. 준비와 집중 미적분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수열의 극한 단원 들어가도록 할 거예요. 수열의 극한 단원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은 어디를 보냐면은 우리 교과서의 차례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보고 있죠? 차례에서 우리 수열의 극한이라는 단원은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수열의 극한, 그 다음에 두 번째 급수, 이렇게 이루어져 있어요. 수열의 극한에서는 함수의 극한, 수투에서 배웠던 것처럼 수열에 대해서 수렴한다, 발산한다. 수렴하는 수열은 뭘 구한다? 극한값을 구하는 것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급수라는 단원에서는 무엇을 배울 거냐면은 수열의 합 구할 수 있죠. 그러면은 그 합에 대해서 그 합이 수렴하는지 발산하는지를 판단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이번 시간은 수열의 극한 첫 시간입니다. 칠판에 학습 목표 써져 있는데 여러분은 교과서 몇 쪽을 펴냐면은 교과서 십 쪽, 십일 쪽을 펴보도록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학습 목표는 수열의 수렴, 발산을 판별할 수 있다입니다. 자, 수열의 극한을 배우기 위해서 우리 수투 시간에 배웠던 함수의 극한을 복습을 같이 해보도록 합시다. 여러분은 공책을 옆에 준비하고 선생님하고 같이 필기를 하도록 해요. 떠올리기. 그래서 수, 우리 함수의 극한을 뭐 배웠는지 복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함수의 극한 딱 두 가지만 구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limit x가 무한대로 갔을 때 x분의 일은 무엇인가요? 자, 요거는 무슨 뜻이다? x가 한없이 커질 때 x분의 일은 어디에 가까워지는지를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걸 구하기 위해서 선생님은 그래프를 간단하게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이 함수는 일, 일, 그다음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지나니까 x가 무한대로 간다는 거는 x가 어떻게 된다? 한없이 커질 때 함수값은 무엇에 가까워지냐? 여러분 보면 함수값은 어디에 가까워지는 것 같아요? 함수값이니까 그 값을 어디서 찾는다? y값을 찾으면은 함수값 어디에? 영에 가까워지죠? 그러면은 음, 요 극한값이 뭐다? 영이다. 그래서 x가 한없이 가까워, 한없이 커질 때 x분의 일은 영에 한없이 가까워진다 라는 것을 기호로 이렇게 씁니다. 자, 그러면 얘는 수렴한다, 수렴하지 않는다? 그렇죠, 수렴한다. 두 번째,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 이 극한값을 한번 구해보도록 합시다.
일 콤마 일, 그 다음 원점을 지나는 함수 y는 x. 그러면은 x가 어떻게 된다? 한없이 커질 때 함수값은 어디에 한없이 가까워지나요? 오, 아니에요. 그러면 요럴 때는 수렴한다, 안 한다? 그렇죠, 안 한다. 그런 거를 우리가 뭐라고 두 글자로 하더라? 그렇죠, 발산. 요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는 뭐다? 발산한다. 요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은 수열에서도 함수의 극한처럼 수렴한다, 발산한다를 판별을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은 이제 교과서 몇 쪽을 보냐면 십이 쪽, 십삼 쪽을 같이 보도록 할게요. 지금부터 수열의 수렴, 발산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수열의 수렴, 발산. 그래서 수렴한다, 발산한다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보다 수렴한다. 수렴한다는 건 뭐다? n이 한없이 커질 때 n이 어떻게 된다? 한없이 커질 때 그때 어떻게 되더라? n이 한없이 커지면은 an이 어디에 어떤 값? 알파에 한없이 가까워지더라. 요런 것을 뭐라고 한다? 수렴이라고 해요. 그래서 기호로 나타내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은 알파에 수렴한다 라고 하고, 요 알파를 뭐라고 하냐면은 극한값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발산한다라는 거는 뭐다? 수열이 수렴하지 않는다. 그래서 뭐다? 수렴하지 않는 거를 발산이라고 해요. 그러면은 수렴하는 수열, 발산하는 수열 얘를 몇 가지만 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여러분도 이렇게 네모 박스 치도록 하세요. 그러면은 예, 에이엔은 n분의 일. 어디를 보냐면은 교과서 다시 십일 쪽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십일 쪽에 생각톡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에이엔은 n분의 일. 요거는 한번 극한이 있는지 없는지 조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n이 일일 때, 이일 때, 삼일 때, 사일 때.
여러 선생님은 이거를 그래프의 도움을 좀 받아보도록 할 거예요. 자, 여러분 여기 그래프 보이나요? 자, 그러면 n이 한 일, 이, 삼, 사, 오. n이 한없이 커질 때 이 수열의 값은 지금 화, 파란색 화살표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할까요? 파란색 화살표 따라가다 보면은 자, 함수값, 네, 수열의 값이 어디에 한없이 가까워진다는 거를 알 수가 있나요? 어, 그렇지. 영에 각 빨간색 줄 따라가 보면은 영에 가까워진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limit an은 어떻게 된다? 영에 한없이 가까워지더라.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 얘는 bn. bn은 n이라고 했을 때 요 bn이라는 수열은 수렴하나요? 발산하나요? 하나요? n이 일일 때, 이일 때, 삼일 때, 사일 때. 자, 일, 이, 삼, 사. 어떤 n이 커질 때 한없이 가까워지는 값이 있어요? 없어요? 그렇죠. 없죠. 요럴 때는 어떻다? bn은 발산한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은 페이지 십이 쪽에 예제 일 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